팔도비빔밥. 어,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온 최정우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온 김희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온 김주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라도 목포에서 온 정준화입니다.
전국
네.
어, 일단 뭐 서울에는 뭐 광화문이 있고요.
남자 네.
이순신 동상도 있고 <laughs> 서울 명물 그리고 뭐 서울에는 없는 게 없죠. 그게 명물인 것 같습니다.
아, 서울에 바다 없잖아요, 바다.
아,
부산하면 해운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또 해운대 주민이거든요. 부산 오면 항상 다들 사진 찍는 곳 그 더베이
더베이
아, 아, 네.
일공일이랑 그 어린 왕자 있는 그 마을이요.
아, 그,
감천 문화마을.
감천
아,
왜 내가 아는 거야?
문화마을. <laughs>
이분이 부산에서 오신 것 네, 그 대전 팔경이라고 있거든요. 그 약간 초등학교 시간에 막 대전 팔경이라고 이게 막 사회과 부도 같은 데 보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뭐가 있냐면 막 대전 엑스포가 있고요. 막 보문산이 있고요. 그리고 그 유성온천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몇 개 있는데 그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저 목포에서 왔는데 목포가 지금 볼거리가 볼거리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목포 일단 바다 있고요.
아,
섬도 이제 다리 계속 놓고 이어질 수 있고 루미나리 거리로 빛의 거리?
아,
빛의 거리 시내를 다 밝혀놓은 그거 그런 거리가 있어요.
오, 오, 아, 염소가 있네요.
아, 염소 그냥 길거리
어,
없고 쓸, 쓸, 쓸려도 살기 쓸마의 노예.
이게 어, 무슨 어떤 말인가요?
그냥 쓸려도 살아라.
아,
쓸려도 한쪽으로 쓸려도 살아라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 저희는 딱 심플하게 젠디? 아, 끝이에요.
제 이렇게?
네, 젠디?
무슨 뜻인가요?
그 젠지랑 똑같은데 저희는 젠디라고 했어요.
아, 그냥 의미 없는 그런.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영어 영어 된.
네, 서울에도 약간 지역별로 뭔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어렸을 때 뭐 그냥 뒤집어라 엎어라 대댄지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어... 우회 시다리 시다 말이 없어 이런 느낌이거든요.
없어요, 없어요.
아, 그 없어 이게 아니라 우회 시다리에서 처음에 결판이 안 나면 그냥 시단 말이 없어요. 그냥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이런 식으로. 네.
서울 지역 특산물을 저도 사실 잘 몰라서 네이버 검색해봤더니
저는 부산 어묵을 가져와 봤는데요. 부산에 가면 또 어묵 공장들이 있고 그 관광객 대상으로 직접 어묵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도 있고
음. 그 배로 만든 시중에 파는 음료수인데 대전에 보면 유성구라는 구가 있는데요. 거기에 배가 유명해요.
저희 전라도 승창 고추장 깊은 맛이 나죠.
<laughs> 광고 같은데요.
승창 고추장 말고 다른 고추장 먹는 사람 있어요?
어.
승창 전라도에 있어요.
<laughs> 혼자 가보신 적 있나요?
고추장. <laughs> 콜롬방 제과라고 오 대 빵집, 전국 오 대 빵집이
어, 우와.
거기 새우 바게트랑 크림 바게트? 크림치즈 바게트?
대전역 근처에 그 성심당이라고 있거든요. 아, 들어보셨죠? 거기 튀김 소보로라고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순대도 어떻게 보면 고기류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고기처럼 쌈장에 찍어 먹는 거죠.
음.
진짜 맛있어요.
헐, 궁금하다.
맛있어요.
상추에 싸먹고 그런 거 아닌가요?
저희 전라도 초장.
어, 진짜.
초장도 깊은 맛이 나죠.
아, 이거 거의 뭐 피피엘 하신 거 아니에요?
순대. 근데 하지만 저는 소금 찍어 먹어요.
충청도에는 오투린이라고 충청도를 대표하는 술이라서.
부산은 대선 마시는데 저는 안 마셔요.
전라도 잎새주.
아, 참이슬 처음처럼.
아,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이게 저 서울 술인지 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건 그래요. 예진아, 밥 먹나? 나 내 먹고 왔는데 배부르니까 잠 온다. 그럼 다음에 보자. 가리.
오.
오.
네, 잠 온다라고 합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잠 온다라고 말하는 애들은 졸립다가 이상하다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졸리다
거예요.
맞아요.
너무 귀척한
맞아, 맞아. 그렇다 그러더라고. 어이없어.
예진아 안녕. 밥 먹었니? 아, 잠깐만요. 주승아 안녕. 아, 주승이 아니야.
어, 삼일체.
예진아 안녕. 밥은 먹은겨?
예진아 안녕. 밥 먹었니? 난 먹고 왔는데 배부르니까 졸리다. 그러면 다음에 보자. 안녕.
근데 제가 듣기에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억양이 있어요.
어, 진짜요?
뭔가 네, 그러니까 서울 그 완전 그 표준 억양이랑은 뭔가 다른, 그러니까 좀 더 약간 이런 게 있어요.
없진 않은 것 같은데.
저도 있나요?
아니 당신 잘 모르겠어요.
제가 룸메가 일 학기 때 경주 사람이어서 대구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려대를 고려대학교 이렇게 하면 걔는 고려대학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는 그냥 이고 이는 이예요. 그래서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잠깐만, 뭐가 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가
그러니까 이가 숫자 이가 이의 이고 영어 알파벳 E는 E예요.
아.
그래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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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르죠.
근데 진짜 그렇게 써요?
네. 진짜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다르죠?
어.
다르게 들리죠? 다르게 들리죠?
어.
이게 어 여자애들은 사실 잘 모르겠는데 남자애들이 타, 타 지역에 비해서 이게 사투리와 말투가 섞이면서 조금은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특히 그 저희 입시 처음에 준비할 때도 이게 남자애들이 면접 갔는데 대답을 해봐라고 하면 막 말이 없고 막 이렇게 있어가지고 마음은 전혀 그렇지 않고 다들 막 사랑스럽고 애정 많은 사람들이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근데 정말로 어, 안 느려요. 근데 그 진짜 <laughs> 저희 할머니나 이런 분들 보셔도
사실 저희는 잘 모르겠어요. 아, 근데 그 시대를 사는 사람들은 약간 그런 감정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 같긴, 자기도 모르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음.
근데 아직 저희는 잘 모르겠어요.
아니, 엄청 자- 잘하지 않나? 아니, 그러니까 이게 욕, 욕이 완전 진짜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정석적인 욕은 오히려 막 사투리 쓰시는 분들은 좀 뭔가 약간 그 정감 있는 욕 있잖아요.
아,
막, 그러니까 막 인신공격하는 욕이 아니라 막, 막 그런 거 하지 않아요?
아.
그- 그런 욕이 있는 반면에 약간 서울 사람들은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laughs> 욕하시게요?
어, 그런 욕을 하는 게 아닐까. 욕을 근데 못하는
아 근데 약간 귀엽게 들려요.
오.
음, 약간 서울 사람들 욕하면 아 귀여워.
진짜로?
<laughs> 어 귀여워 하면서 어 이런 욕을 어떻게 저렇게 귀엽게 할 수 있지?
욕해야 돼 지금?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 아, 아 이렇게 하는데 <laughs> 경상도는 아 약간 강도가 달라요.
아, 그 귀여울 수 있겠다.
아, 맞네, 그렇네.
아, 귀엽네.
전라도 근데 찰지긴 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저 진짜 욕을 잘 못하는데. 이렇게
욕을 잘 못하는데.
약간 그런, 약간 엄청 굴려요. 혀를 엄청 굴려서.
아. 전, 라,
전라도 나는 좋아하는데요. 너
도.
좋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경,
경사한데 경사났어.
상,
상상만으로도 좋아지는 도인 경상도 최고.
도, <laughs> 서, 울,
서울로 올라오세요. 대.
대한민국
저.
전국 팔도 화이팅!
팔도비빔밥이었습니다. 안녕.